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기사퍼스트 강사 권우석입니다. 자, 정보처리산업기사 필기 데이터베이스 첫 번째 강의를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보처리산업기사 필기는요, 5개 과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각각의 과목에 대한 안내는 합격 전략 강의에서 다 말씀을 드렸어요. 자, 아직까지 합격 전략 강의를 듣지 않으신 분들은 먼저 수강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합격 전략 강의에서 효과적으로 학습하는 방법이라든지 과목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먼저 수강하시고 데이터베이스부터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데이터베이스 첫 번째 강의에서는 데이터베이스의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 되겠죠. 자, 기본적인 개념이 되겠습니다. 데이터베이스의 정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데이터베이스 정의는요, 출제 빈도가 그렇게 높은 것은 아닙니다. 자, 별이 한 개죠. 출제 빈도가 그렇게 높은 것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데이터베이스 이제 강의가 10개 강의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10개 강의가 다 출제 빈도가 동일한 것은 아닙니다. 출제 빈도가 낮은 것도 있고 높은 것도 있습니다. 자, 그것을 별표로 제가 표시를 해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별표로 표시를 해드리는 이유가, 자, 별표가 적다고 해서, 자, 이 강의 안 들으셔도 됩니다. 집중해서 들으실 필요 없습니다. 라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그런 뜻이 아니고요. 모든 강의를 빠짐없이 집중해서 강의 들으셔야 돼요. 들으시고요. 여러분들이 복습을 할 때 이왕이면은 별표가 많은 것부터 정리하는 것이 좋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시험장 가서 이제 10분, 한 20분 정도 여유가 남았어요. 자, 10분하고 한 20분 정도 시간이 남았어요. 그러면은 모든 내용을 다 볼 수는 없을 겁니다. 그때 별표가 많은 것부터 먼저 보신다라면은 그래도 높은 점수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복습하실 때 확인하시라고 제가 표시를 해드리는 것이지, 자, 이 내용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그런 의미에서 별표를 표시를 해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자, 복습할 때 그렇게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과목은요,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실기 들어가서도, 실기에서도 배점이 25점 배점으로 또 출제가 됩니다. 자, 100점 만점인데요. 실기가 100점 만점에서 25점이라면은 4분의 1이잖아요. 그죠? 상당히 중요한 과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베이스는요, 실기에서도 다시 한번 출제가 되기 때문에 필기뿐만 아니라 실기까지 대비한다라고 마음을 가지십시오. 그러면은 필기 합격은 당연하고요. 실기 들어가서 너무 너무 쉽게 접근하실 수가 있습니다. 실기 들어가서 짧은 시간만 공부를 해도 충분히 마무리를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필기를 공부를 하실 때 암기 위주로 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해 위주로 학습을 해서 실기까지 대비를 하겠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십시오. 그러면 실기 들어가서 편하게 여러분들이 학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첫 번째 시간 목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목차를 통해서 이번 시간에 어떤 내용을 배우는지 키워드를 잘 한번 보십시오. 먼저 데이터베이스 첫 번째 시간이 되기 때문에 기출문제를 출제 경향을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99년부터 지금까지 출제되었던 기출문제들 다 분석을 했습니다. 분석을 해서 각 강의별로 해서 어떻게 출제가 되고 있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데이터베이스가 무엇인지 정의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데이터베이스, 여러분들 생소하다라고 느낄 수는 있습니다. 많이 이제 들으셨겠지만은 생소하다라고 느낄 수가 있는데요. 다른 게 아닙니다. 데이터를요. 자, 데이터라는 것은 아시죠? 자료를 데이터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자, 자료를 모아둔 것을 데이터베이스라고 얘기를 하고요. 여러분들은 평소에 데이터베이스를 다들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데이터베이스를 직접 운영하는 것은 아니지만은 데이터베이스를 이용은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댁에서 자, 네이버 사이트에 접속을 해서 검색을 하죠. 정보처리 기사라고 예를 들어서 검색을 합니다. 그럼 그 검색된 결과를 여러분들이 받아보시잖아요. 그죠? 근데 보기에는 네이버 사이트에 접속을 해서 네이버 사이트의 결과를 받는 것 같지만은 사실은 네이버에는 데이터베이스가 있습니다. 데이터베이스. 네이버에는 검색을 자주 하는 그 정보들, 자료들을 모아둔 데이터베이스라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 데이터베이스라는 공간에서 정보처리 기사라는 것을 찾게 돼요. 찾아서 그 결과를 네이버 사이트에서 받아서 다시 여러분들한테 전달되는 그런 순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매번 여러분들이 데이터베이스를 계속 사용을 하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데이터베이스가 어렵다라는 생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매번 사용하고 있는 그런 이제 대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보 시스템이 무엇인지, 자료 처리 시스템이 무엇인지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기출문제 풀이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출문제 풀이는 중요합니다. 자, 앞에서 배웠던 이 이론적인 내용이 실제 출제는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이 마무리 잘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론적인 내용을 잘한다고 해서 문제를 잘 푼다는 것은 아닙니다. 실제 실전에 맞는 문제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지식이 아, 어떤 식으로 출제가 되는 거구나 라는 것을 첫 번째 강의를 들으면 첫 번째 강의에서 정리를 끝내버려야 돼요. 자, 데이터베이스 출제 경향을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10개 강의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데이터베이스 정의는 이제 3%, 전체 이제 100%를 기준으로 했을 때 3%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출제 빈도가 낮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들이 10% 이상의 좀 중요한 그런 강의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데이터베이스는 크게 내용상으로 구분을 하자라면은 첫 번째 강의에서 일곱 번째 강의, 그리고 여덟 번째에서 10번째 강의 이렇게 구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 강의에서 일곱 번째 강의까지는 데이터베이스 중에서 데이터베이스를 설계하고 데이터베이스를 이용하는 그런 내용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건물을 하나 짓는다라면은 설계도가 먼저 필요하겠죠. 자, 설계도가 있어야만 건물을 지을 수가 있잖아요. 데이터베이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데이터베이스를 구축을 하려면은 일단 설계도를 먼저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데이터베이스를 설계한다든지, 자, 그런 내용들을 여기서 배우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데이터베이스를 설계하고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고 데이터베이스를 이용하는 그런 내용들이 7개 강의로 해서 진행이 될 거고요. 그 다음 자료 구조라고 되어 있는 이 3개 강의는요. 자, 데이터베이스를 구축을 하면은 어디엔가 저장이 되어 있겠죠. 컴퓨터 내부에 저장이 되어 있을 겁니다. 자, 그 저장하는 방법. 자, 저장하는 방법이 이제 한 20% 전체 기준에서 본다라면은 한 20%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것은 데이터베이스 설계하고 이용하는 파트가 중요하겠죠. 그래서 7개 강의로 구성을 했고요. 3개 강의로 해서 데이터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순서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베이스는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실기에서도 다시 출제가 되는 아주 중요한 과목이 되겠습니다.